안녕하세요. 의학채널 똑소리 응급의학과 전문의 강인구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내용은요, 코에 이물이 들어갔을 때 집에서 쉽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들어가기에 앞서서 가장 먼저 코에 들어가면 위험한 물체가 있는데요. 바로 이 버튼 건전지입니다. 버튼형 건전지, 단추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물론 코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거는 장난감이기는 해요. 장난감이기는 한데 이 버튼형 건전지는 전기로 움직이는 장난감에 특히 많이 들어있죠. 반짝반짝하기 때문에 아이들 눈에 띄면 관심을 보이고 삼킬 수도 있고 코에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버튼형 건전지에 들어있는 화학물질이 누출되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 아니냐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것보다는 버튼형 건전지 자체의 전류에 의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코 안에 버튼형 건전지를 집어넣은 다음에 4시간이 지나게 되면 코의 중간, 비골 중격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구멍이 뚫릴 수도 있어요. 이 버튼형 건전지를 사용하실 때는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요. 보관은 아이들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 보통 초등학생 정도의 아이들이라면 장난감을 코에 집어넣는 행동은 잘 하지 않습니다. 학령기 전 아이들이나 지적 장애가 있는 아이들인 경우에 코에 물체를 집어넣는 경우가 잦아요. 이때 10명 중 8명이 아무런 증상도 보이지를 않아요. 그럼 우리 부모님들이 코에 이물이 들어갔다, 장난감이 들어갔다 어떻게 의심을 하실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보일 수 있는 증상은 아이들 콧물이 줄줄줄 흐르는 것으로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열도 없는 아이가 갑자기 코를 줄줄줄줄 흘린다면 이물이 들어가지 않았는지 의심을 해야 하죠. 만약 외상도 없이 코피가 흐르거나 숨을 쉬기 힘들어한다면 코피가 원인일 수도 있겠지만 이물이 원인이 돼서 코피가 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고려해야 합니다. 집에선 코 안쪽의 이물을 핸드폰 라이트나 펜라이트를 이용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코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간 경우에는 육안으로 핸드폰 라이트나 펜라이트로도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오시게 되면요, 병원에서도 1차적으로는 육안으로 펜라이트로 확인을 한 후에 확인되지 않는다면 내시경을 집어넣어서 이물을 제거하죠.
이제 집에서 사용해 볼 수 있는 코 안에 이물 제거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콧바람을 이용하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요. 단 주의해야 할 점은 표면이 거칠어 마찰력이 있는 물체라면 이 방법을 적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콧바람으로도 제거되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표면이 부드럽고 매끄러운 이물질, 작은 구슬이나 땅콩, 비즈 정도의 물체가 들어갔을 경우에 이 방법을 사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3세 미만의 어린이들에게는 적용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콧바람을 내는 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도 할 뿐더러 이런 상황을 무서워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방법은요, 엄마나 아빠가 인공호흡으로 코 안에 이물을 제거하는 겁니다. 이 방법의 원리는 코와 구강이 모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데요. 영상처럼 숨을 불어 넣어서 공기의 압력으로 이물을 빼내는 것입니다. 논문에선 이 방법의 성공률을 60% 정도로 밝히고 있어요. 세 번째는 클립 제거법입니다. 약간의 도구만 있다면 집에서 시도해 볼 수 있는 제거법인데요. 주의사항은 도구가 없거나 아이가 너무 협조가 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코 뒤로 넘어갔을 때 위험할 수 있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버튼 배터리 같은 물체가 있다면 이 방법을 사용하셔서는 안 돼요. 그때는 병원에 오셔서 제거하세요. 영상으로 클립 제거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집에 있는 클립을 일자로 만듭니다. 두 번째, 클립 안쪽 구부러진 부위를 사용하고요. 세 번째, 클립 중간 부위를 약간 좁혀줍니다. 네 번째, 클립 끝 부위를 45도 정도 구부립니다. 다섯 번째, 콧구멍 위로 클립을 진입시킵니다. 여섯 번째, 낚싯바늘 모양으로 긁고 내려오는 것이죠. 이렇게 알려드린 방법으로 제거에 실패하셨다면 그때는 병원에 오셔서 진료를 받고 이물을 제거 받으셔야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응급처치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저희 채널 꼭 구독해주시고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말이죠, 그죠?
오케이.
지금 다 잡히죠? 그래서 이 작은 부위를 겉에 빼고 작은 부위를 이렇게 펴서 작은 부위 빼서 이걸 일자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작은 부위를 여기를 최대한 굽혀서 지금 이런 모양으로 됐죠? 그리고 끝에를 숟가락처럼 누르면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되는 거야. 잡히죠, 자.
그렇지.
이런 모양.
오케이.
그죠? 그 물체 뒤 위로 가서 긁어서 나오는 거야.
오케이. 훨씬 좋아.
물건을 뒤로 가서 긁어서 나오는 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래서 위쪽으로, 최대한 위쪽으로 긁어서 들어가서, 아이고. <laughs>